안녕하세요, 이준호입니다. 어, 제가 레, 레즈고TV 처음 시작하면서 그 퍼스트미트 소고기 일 킬로그램 증정 이벤트를 했거든요. 제가 미리 뽑아놨었는데 발표가 좀 늦어졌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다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뭔가 일정이 코로나 때문에 꼬여서 그래. 코로나 핑계 제가 한번 댈게요. 어, 당첨 기준은 무작위로 뽑았어요. 근데 그 중에서 글이 좀 저한테 와닿거나 아니면 센스 있거나 하시는 분 위주, 위주로 뽑았고요. 당첨자는 제가 어, 영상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. 마지막에 제가 메일 주소를 적어 드릴 테니까 그 메일 주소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제가 상품을 쏘겠습니다. 네, 늦은 만큼 제가 정말 더 죄송하고요. 바로 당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아이디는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갱님, <clears throat> 김건창님, 투엑스엑스에스 엑스엑스엑스, 어, 백수웃깅님, 조기만님, 님자 뺄게요 이젠. 오하늘, 김태욱, 에스비유엠, 로니 콜먼. 와, 대박 스타가. 어, 이제 인스타예요. 그럼 유튜브였고요. 어, 러브미 육육구님, 웅태킴. <laughs> 어, 미국 사람 같아. 웅태킴. 어, 그리고 서엠, 에, 서, 션엠이구나. 에스이오엔 슬러시 두 개 엠 슬러시. 예. 그리고 김준원님, 울프점 구십일 년생님, 오 밑에 에이치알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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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삼 님. 어, 다시 유튜브로 돌아왔네. <laughs> 김상채님, 공관배님, 김윤호님, 김준희님, 고승진님, 슈바인 학샤님, 장, 아, 정건님, 죄송합니다. 정건님, 소방준비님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어, 당첨되신 분 너무 감-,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벤트 정말 많이 할 거예요. 제가 퍼스트 미트도 하고 퍼스트 웨어도 하잖아요. 중간중간 이벤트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받으신 김에 주, 주변 분들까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준호였습니다.